바로 올라와서 어퍼커트 받고 올게요.
도망쳐봐.
라이언 올 것 같은데 느낌이. 태클 소리가 들리는 것 같다.
가지고 놀아볼까?
어이구. 우와. 오케이. 루이스한테 들켰을라나? 아, 들켰네. 씨.
네 가치를 보여봐. 좋은 기회를 주지.
아, 타워. 뺍니다. 오, 형님들 한 번 살려줘. 착하게 착해. 아, 끝까지 쫓아온다. 딜 부족, 딜 부족. 오. 한 대 치고 빠져야 됩니다. 아마 루이스 올 거예요. 루이스 안 보이죠, 지금 맵에. 뭐야, 뺏겼나, 설마? 나 오빠가 쿨이었는데.
엠비에스 나이트 흩어져라 칼. 그럼
어, 오케이. 루이스 뺏겼고. 아, 빠질걸.
좋은 기회를 주지.
빼야돼, 빼야돼. 이거, 예, 중앙으로 가야겠습니다. 내가 이거 한번 부숴놨던 것 같은데, 오케이. 빼야 됩니다. 와, 개세네. 아, 이거 반대로 갈까 고민했는데, 역시.
지금 올 겁니다. 일단 살짝 빼, 뺐다가.
좋은 기회를 주지. 승리가 있어. 네 가치를 보여봐. 좋은 기회를 주지. 네 가치를 보여봐. 좋은 기회를 주지.
안 된다, 안 돼. 와, 이거 됐다.
좋은 기회를 주지.
일단 벨도 땄고요.
네 가치를 보여봐. 저기
막아야 됩니다, 막아야 됩니다. 오케이, 근데 아니, 이거 라이언이 오는데 혼자 못 답니다.
소용없. 형제로 받아주지. 흩어져. 도망쳐 갈래.
뭐 어쨌든 이겼네요. 아, 아무것도 모르네. 음.
시급했네. 왜 안타?